네, 안녕하세요. 네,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네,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오늘은 좀 지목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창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어, 여기 이제 어, 우리나라는 이게 천구백십 년도에 이제 그 토지 조사를 시작을 해서 어, 열여덟 개의 지목으로 이제, 어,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는 어, 스물여덟 가지 그 지목으로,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목은 그냥 우리가 뭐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들도 있고 모르는 것들도 있는데, 그냥 그 지목은 여기서도 제가 음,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도 이제 표시를 해주었는데, 지목은 그냥 땅의 이름이지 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예. 투자할 때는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그래도 이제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이제 제가, 어, 이렇게 해놨는데, 이건 네이버 지식백과 사전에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그 치시면 그냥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면 지목은, 어, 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광천지, 염전, 대, 공장용지, 학교용지, 주차용지, 주유소용지, 어, 창고용지, 그리고 도로, 어, 철도용지, 제방, 하천, 구거, 유지, 양어장, 수도용지, 공원, 체육용지, 어, 유원지, 종교용지, 사적지, 묘지, 잡종지 이렇게 그 구분을 하는데요. 어, 우리가, 어, 이 그 스물여덟 개의 그 지목에는 그 하위 법령들이 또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깊이 들어가면 이제 머리 아파서 이제 사람이 이제, 어, 일반 사람들은 또 엄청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포기를 하죠. 어, 여기서 이거는 이게 땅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이제 지목이기 때문에 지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는 이제 색깔 표시로 구분을 했는데, 우리가 대부분 거래하는 것들은 전과 답, 임야, 그리고 이제 대, 여기는 대지라고 돼, 대라고 돼 있는데 대지, 그리고 이제 어, 잡종지. 잡종지도 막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요. 왜냐하면 잡종지가 허가를 맡아서 창고를 짓는다든가 이런 게 용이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잡종지도 선호를 했고, 저희도 이제 잡종지 땅도 했습니다. 근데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없어요. 그냥 광천지 그러면 뭐 온수 나오는 데고, 뭐, 어, 목장용지 말 그대로 이제 그, 그 축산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한 용지고, 우리가 이제 잘 모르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 이 중에 이제, 어, 다른 건 다 이제 이름만 들어도 아, 이거는 뭐 이거에 해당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잘 많이 들었지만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어, 그걸 대표적인 게 이제 구거라는 건데요. 예, 구거. 어, 여기서 이제 표시를 하자면 이 구거, 이거는 좀 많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거는 하천하고 좀 다릅니다. 하천은 그냥 자연적으로 물이 흐르는 것을 예상하는 토지를 말하고요. 구거는 어, 용수나 배수를 일정한 형태로 갖춘 인공적인 수로예요. 그 부속물을 어, 부지 또는 자유 유수가 있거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소규모 수로 부지라고 말하는데요. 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어렸을 때 그 또랑입니다. 또랑, 또랑. 예. 구거라는 거는 또랑 아시죠? 예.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어, 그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냥 뭐 그게 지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구거라는 말은 저 또랑이라고 얘기, 또랑이라는 말은 저희 세대 사십 대 중반 넘어가는 사람들끼리는 그냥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그 이제 왜냐면 땅에 이제 구거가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구거가. 어, 그러면 땅에 미치는 영향이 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이제 어, 조금, 조금 이게 눈여겨 봐야, 봐야 될 내용인데, 다른 것들은 뭐 여기 묘지도 거래가 됩니다. 예, 실제로. 어, 묘지든 지목에 묘지가 있어요. 묘지가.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나머지 용지들은 이제 딱 보시면 아, 이게 뭐 하는 거구나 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이거는 진짜 그냥 어, 사, 그, 그 천구백십 년도부터 이제 토지조사를 시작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스물여덟 개까지의 땅에 이름을 매겨놓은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우리가 이제 거래를 하는 것들은 전답, 임야, 어, 그 잡종지도 그냥 약간 들어가지만 대지 뭐 이런 경우인데요. 어, 대지는 어, 말 그, 그대로 우리가 이제, 어, 건축물하고 이제 부속시설의 부지 또는 이제 그 예정지로서 이제 그 택지 조성 공사 기-, 공사에 어, 준공된 토지를 말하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이제, 어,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을 대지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전답도 이제 물론 지목 변경이 가능하니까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지목에 그 있어서 사람들이 음, 많이 물어본 거라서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냥 이건 땅의 이름, 이름을 정한 겁니다. 그리고 용도는 이제 보시겠지만, 어, 읽어보면 대충 어떤 거라는 건 좀 알고 있, 이, 알고, 알, 알고 있는 것들이고요. 나머지들은 또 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취급하는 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표시해 놓은 그 빨간, 주황색하고 빨간색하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전답하고 이제 대지, 임야, 어, 잡종지 이 정도로 우리가 그 저희가 땅을 매, 그 매매를 하거든요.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임야가 조금 많아요. 잡종지를 찾는 분이 많은데 잡종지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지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비싸고요. 어, 전도, 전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비쌉니다. 그 저는 물이, 물이 없이 그 재배를 하는 곳을 전이라고 하고요. 답은 그 물이, 물이 고여 있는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벼농사 질 때, 예, 그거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게 좋다 나쁘다라고 이게 표현을 하는 거는 아니고요. 지목은, 어, 그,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이제 임야를 많이 하는데, 이제 잡종지도 물론 나오면 금방 나가고 하는데, 이것들은 이제 잡종지하고 이제 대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어, 여기에 이제 어떤 행위를 하기 위해서, 어, 하는 것들이고요. 투자는 뭐 임야든 뭐 전이든 답이든, 어, 투자로서는 이게, 이게 이제, 어, 내가 실제로 뭘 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주변이 어떤, 어떤 영향을 받아서 내 땅이 가격이 오르는지 그거에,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어, 되는 거고요. 어, 이걸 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토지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을 다, 어, 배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불확실성을 제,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매-, 음, 땅을 매입을 하고, 직거래예요. 이, 솔직히 얘기해서 직거래예요. 우리는 땅을 살 때 한 십억 정도, 수도권 땅은 십억 정도 사는 이상 들어갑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지목에 대해서 한번 스물여덟 개 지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우리가, 어, 저 지목이라 함은 그냥 그 사람으로 치면 이름이에요. 제 이름, 제 이름도 있고 뭐 사람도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어, 이름을 짓잖아요. 그러면 스물여덟 개 중에서 이제 우리가, 아, 장동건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원빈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잘생겼다고 얘기하는 땅이, 어, 대지지만, 음, 대지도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대지인데도 땅을 못 짓는 땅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그 용도가 이제 변경이 가능한 지역이 어, 대지여야지. 우리가 그게 일종 준주거인지 이종인지 어, 건축물을 짓 수 있는지 그런 걸 따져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대지라고 해서 좋은 땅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입지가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어, 하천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것도 이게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투자를 하는데 이런 데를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땅에 그, 그러니까 지목을 보고 이제 땅에, 어, 좋다, 땅이 좋다, 아유 좀 대지니까 땅이 좋다, 어, 뭐, 아유 전인데 땅이 좋다, 이런 저 우를 좀 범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입지가 중요하거든요. 땅에서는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린벨트인데도요, 어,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거는 국가가 개발하면 풀어서 개발을 하든 풀지 않고도 개발이 가능한 땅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이라는 것은 개발을 제한을 하겠다라는 거지 영원히 개발을 안 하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특별관리지역하고 약간 결은 다르지만 우리가 어, 원, 그렇죠. 뭐 원빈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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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원빈이나 장동건 같이 이렇게 조각 미남을 만나느냐, 아니면 뭐, 어, 우리가 이제 조지, 조진웅이라든지 하정우, 하정우 같은 어떤 정말 뭐 조각 미남은 아니지만, 어, 되게 매력적인 그, 그런 그 사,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승기 같이 이렇게, 어, 말끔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가 땅에 있다면, 어, 그런 땅에 이제 투자를 사, 그러니까 제가 이제 비유를 연예인으로 비유한 이유는, 어, 연예, 연예인들도 다 부동산으로 이제 부자가 되는데 그분들이 그 자기가 공부를 해서 그 땅을 샀을까요? 아니, 부동산 전문가한테, 어, 많은 자문을 구하고 또 이제 그런 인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연예인들이 그 부동산 투자를 해서 성공 사례로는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공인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일반 사람들은 나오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땅을 먼, 땅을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은, 어, 그 땅이 이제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지목과 관계없이 이 땅이, 어, 개발할 수밖에 없는 땅이라면, 지금 이게 저 제가 깨알 홍보하자면, 어, 저희 광명동 땅처럼 왼쪽에는 팔 차선이 확장이 되고 광, 관광지가 어, 국립박물관이 그 소방박물관이 어, 사백억짜리 건물이 들어가는 옆에 땅이고, 그 옆에는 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숲세권 아파트가 들어서 단지가 들어서는 그 사이에 조그마한 땅입니다. 이 땅은 개발 제한 구역이어도요, 개발을 풀어서라도 개발을 할 땅이거든요. 근데 그린벨트가 풀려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등록 전환을 해서 토임이 돼서 일반 분지가 조금 있으면 나오는데, 그러면 관리의 주체가 산림과에서 토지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용도 변경하기가 용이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 땅이 개발이 된 주변이 현황이 돼서 어쩔 수 없이 개발할 땅이 되는 땅이 좋은 땅인 거예요. 그 땅이 뭐 지목이 뭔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한번 제가 리마인드 해드리자면, 우리가 주로 하는 땅들이 그 임야이고, 물론 대지도 하고, 하고 있지만, 어, 전답 대지 다 하고 있지만, 어, 비율이 높은 게 임야라는 거. 제가 이제 전 시간에 이제 얘기 드렸듯이, 어, 임야가 왜 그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신 분이라면, 어, 이해를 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경기가 불안하고, 어, 투-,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기 때문에, 어, 토지시장으로 눈을 돌리는 분들이 많아요. 또 이제 제가 인터넷에 이제 올리다 보니까 이제 자기 땅을 분석을 해달라, 권리 분석을 해달라고 해서, 어, 어제도 이제 통화를 받아서 평택시 땅을 제가 이제 그 뭐 이제 번지를 보고 제가 이제 위치를 보고, 어, 몇 가지 자, 자료 조사를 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비싸게 주고 사셨더라고요. 화양지구 섹터에 밖에 있는 땅, 안에 있는 땅이고 아니고 밖에 있는 땅, 그리고 생산관리 지역이긴 한데 이게 애매한 도로 옆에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오 년 전에 삼백에 사, 사셨다고 하십니다. 근데 화양지구 안쪽에 있는 땅도 지금 시세가 백, 저희가 이제 백오십칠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나, 나머지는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어, 저희가 백오십칠만 원에 분양을 하는 땅은, 어, 보다는 가격이 조금 조금 몇십만 원 차이가 난다는 거. 그 아파트 지금 그, 그, 그 화양지구 안에 아파트가 지금 분양을 하는데 평당 칠백오십에 분양을 해요. 안전한 투자를 하실 분은 이쪽 안쪽에 있는 땅을 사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음, 평택은, 어, 화양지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생기면 옆에 현화지구하고 인간지구하고 안중역세권 개발에 사이에 빈 땅이 되기 때문에 개발 압력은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밖에 있는 땅들은, 어, 나중에 더 진짜 수요가 많아지면 늘어나는 겁니다.
어, 평택 땅은 투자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어, 수도권 땅에 대해서나 뭐 어떤 것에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땅을 뭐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땅 금방 나갑니다. 예. 그거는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수도권에 여의도에 칠십 배를 묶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묶을 거고 개발 제한 구역은 해제가 좀 힘들 겁니다. 당분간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발 제한이 풀려있는 땅은요, 그리고 그 입지가 좋은 땅은 무조건 투자를 하세요. 그러면, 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것도 광명시 같은 경우는 한 삼, 사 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어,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내일은 또 다른 주제로 가지고 우리가 뭐 도시지역하고 비도시지역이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비가 오는데, 예, 이럴 때는 그냥, 그냥 편하게 이제 집에 쉬시는 게 <laughs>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영화도 보고. 예, 그럼 내일 또 밝은 모습으로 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어, 어, 뵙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네. 네.